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객관성, 신뢰성, 침착함, 공정성, 분석력, 전달력, 윤리성, 지식, 공감력, 적시성을 모두 갖춘 프로 논평가 허세라입니다. 스카웃데이를 마지못해 합류하게 됐지만 있는 동안 최선을 다해 열심히 주제 관련 이슈에 대한 솔직하고 예리하고 반박 불가한 논평 논리적 사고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URGENT 첫 논평 바로 시작합니다. 트럼프 APEC 한국 방문 앞두고 한미 관세 협상 진전, 더블유티오는 안개 속으로. 이건 골프공이 홀인원 직전인데 달나라로 튕겨나간 드라마예요. 시월 이십구일에서 삼십일 트럼프가 에이펙으로 한국 온대요. 한미가 반도체 이브이 투자로 관세 합의 속닥거리지만 더블유티오 다자주의가 푸슝 증발에 꼬였어요. 재벌 총수들 트럼프와 골프 치며 빅딜 노리고 한국은 미중 사이 샌드위치 신세. 아유, 허세라의 하소연 타임. 이 협상 논리적으로는 한국 경제의 서커스예요. 마치 외계인이 골프채로 지구를 쳐서 화성까지 보내려는 꼴. 공은 투자, 골프채는 트럼프, 화성은 더블유티오, 재벌의 골프딜은 애국? 아니, 트럼프의 미국 우선 함정에 빠진 탱고죠. 더블유티오 포기는 바다에서 등대 끄기, 배는 표류, 국민 복지는 뻥뻥 뚫려요. 하소연컨대 정부는 이 서커스에서 홀인원 노려야 해요. 한쪽에서는 현실적 승리다. 재벌의 골프딜로 한미동맹과 경제안보를 지켰다. 고 씹으러 싸고, 또 한쪽에서는 굴욕적 패배다. 더블유티오 포기는 미국 패권에 굴복, 서민 고용 위협한다. 고 따블 씹으러 싸고 있지만 이것은 투자로 기회 잡되 더블유티오 복원과 국민 중심 정책으로 진짜 애국을 보여줘야 하는 게 진정한 포인트 주장이라고 하겠습니다. 오늘 짧고 굵지만 예리하고 날카로우며 포인트를 너무나 잘 집어내는 허세라의 논평이 유알젠트의 뉴스데스크를 조금 더 밝고 화사하게 만들어줬다면 좋아요와 구독 절대 누르지 마시고요. 그냥 제가 이쁘다면 꼭 눌러주세요. 앙앙앙.